안녕하세요. 이과 3반 담임을 맡은 수학선생님 김세종입니다. 제가 우리 이과 3반 올 1년 동안 열심히 가르쳐서 자기가 원하는 대학교 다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머님들이 학원에 보내놓고 많이 걱정하실 텐데 우리 아드님, 따님들 공부하는 모습도 얼굴 할 때 한번 보시고 격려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
아, 엄마 안녕.
그렇지. 크게 해.
안녕.
엄마가 씩씩하게 크게 크게 해줘야지.
안녕. 안녕.
<laughs> 자,
엄마 보고 싶어. 보고 싶어. 2주 뒤에 봐.
그렇지. 2주 뒤에 가다가지.
엄마 안녕.
<laughs> 할 말 그거밖에 없어? 민성이.
네, 엄마 조금 있으면 봬요.
어이, 또.
안녕, 열심히 할게.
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엄마 화이팅.
<laughs> 엄마가 화이팅 해야 돼? 네가 화이팅 해야지.
엄마 아빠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요.
어.
엄마 안녕, 아빠 안녕, 김세영도 안녕. 안녕.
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잘 지내.
우리 반 다 이렇게 숫기가 없냐. 열심히 해야지. 씩씩하게 해야지. 공부도 잘 되지.
엄마 사랑해요.
나 열심히 하고 있고 <laughs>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사랑해.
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프지 말아라.
네.
사랑해요, 엄마. 아빠. 엄마 생일 축하하고 사랑해. 엄마 사랑해.
<laughs>
엄마 아빠 사랑하고 건강하게 지내세요.
보고 싶고 사랑합니다.
엄마 나 중앙대.
안녕하세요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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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였어 얼굴. 얼굴 봐야지. 그렇지.
엄마 사랑해.
어.
전화할게요.
전화할게요. 그래. 예, 어쨌든 제가 1년 동안 우리 애들 열심히 가르쳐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